진짜 참을라 그랬어요. 아, 나는 이거 무조건 방송에서 해야겠다. 아, 이거 방송에서 해야 돼, 해야 돼 했는데 내가 정신 차리고 나 보니까 벌써 하고 있더라고요. 사냥 테스트 상자깡 구독. 아, 도깨비부를 만약에 팔아. 봐봐.
도깨비의 기운 팝니다.
근데 이거를 사는 사람이 있을까? 솔직히 저는 육십오억이라는 것 자체가 말도 안 된다고 보긴 해. 부정적으로 막 혐사냐 이게 아니고, 와, 이거를 육십오억씩이나 주고 살만한 가치가 있나? 약간 이 정도야. 물론 육십오에 팔리면 너무 좋지. 어, 너무 좋지. 근데 이제 현무 서버는 막 육십억에도 사고 막 육십오에도 막 샀다고 하니까.
걱정은 잠시.
자, 어, 도깨비 기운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빙글빙글빙글 돌아갑니다. 어? 야, 도깨비 기운 살려고 하시나 본데? 도깨비 기운 사시려고요? 어, 살려고 한대. 가격을 몰라서요. 얼마에 팔아야 할지 고민 중입니다. <clears throat> 아, 사장님, 그 이따가는 없어요. 이따가 좀 이따가 다른 분들 퇴근하고 오시면 그때는 이거 매물 없습니다. 지금 사셔야죠. 예, 근데 쓰시려고 만든 거 아니냐? 아, 맞죠. 어, 지금 내가 껴서 날개를 다는 거보다 어, 이게 또 이제 사람마다 어울리는 사람이 있어. 어, 저보다 더 어울린다면 그분께 양보하는 게 맞지. 그치. 그냥 한 오십억 부르지 말고 사십구억 불러볼걸. 왜냐면 뭐 사십구억이나 오십억이나 이제 비슷하긴 하거든요. 근데 뭔가 오십억이라고 하는 거보다 사십구억이라고 하면 굉장히 싸 보이잖아. 어, 우리가 매번 만 구천구백 원에 넘어가는 것처럼 사실 이만 원이면 비싸 하고 안 살 건데 만 구천구백 원이면 사잖아. 그런, 그런 느낌. 다문에는 진심인데
사천왕 피스는 못 껴주고 외변이랑 진법 층지는 맞춰주고 사사령 주작손인데 백주님 거를 껴주면 돼지의 진주목걸이냐고요? 에?
어, 제가 이, 이해가 안 됐는데. 아, 아, 그 얘기야? 아, 내, 내 스펙은 지금 사사령 주작손인데 도깨비부를 사, 사용하면 아, 돼지의 진주목걸이냐고요? 혹시 그 서구님 서버는 어디신데요? 아, 청룡 서버라고요? 아, 돼지 목걸이라뇨. 아니, 그런 게 어딨어. 아니, 사사령 주작손이면 아니, 뭐 도깨비 기운은 뭐 끼면 안 돼? 아니, 뭐 도깨비 기운은 뭐 괴수만 끼는 거야? 아니, 왜 사사령 주작손의 교복에 다무는 어 이거를 끼면 왜 이상한 취급을 받아야 되는 거야? 아니지. 에? 아, 뭐 어때요? 나는 오히려 좋을 것 같은데? 연락주세요. 물론 다문 천왕이 껴도 좋아요. 하지만 본캐가 낀다면 와, 저 사람은 뭐지? 인싸가 될 수 있어. 인싸가.
이거 빙글빙글? 물론 저 말고도 다른 분들도 많아. 근데 사냥터 지나가잖아? 지금 대전, 대전 가잖아요? 난리나. 귓말와.
도깨비 기운 때문에 어그로 끌려서 마패 더 자주
강태 방해꾼 나타났다. 그리고 저는 저는 도깨비 기운만 드리지 않습니다. 도깨비 기운을 꼈을 때 필요한 식량까지 준다. 한 개가 아니라 두 개 줍니다. 식량을 두 개를 사면 도깨비 기운이 공짜야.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어 오십에 팔고 있었는데 잠만보님 특별 할인으로다가 일억에다가 식량 두 개까지 넣어드릴게요. 아, 식량 세 개까지도 돼. 네 개요? 아, 하나만 더 줘? 아, 오케이. 네 개까지도 돼. 네 개까지. 어, 얼마까지 알아보셨어요? 얼마까지? 옆집은 얼마 해준대요? 옆집은. 어, 다른 집은 얼만데? 우리 집이 제일 싸. 죄송합니다. 삼억이 모자라요? 아, 지령셋을 사야 된다고요? 지령셋. 지령셋을 나중에 사면 되죠, 사장님. 우선 우리는 어, 레어같이 먼저 챙기고 지령셋은 나중에도 팔아. 나중에. 사십팔. 아, 이제, 이제, 이제 더 이상 못 내려. 어, 더 이상 못 내려. 갑시다! 야, 이거 근데 진짜 레어다. 백주부가 본캐로다가 한 달간 노가다 해서 백주부에 땀이 들어간 도깨비 기운. 저의 일, 아, 저의 일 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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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량. 아, 식량도 드려야지. 아, 맞다. 사장님, 이거, 이걸로, 이걸로 끼세요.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음, 이걸로 끼세요. 이야, 이거 봐. 이게 어, 옷이 날개라는 게 진짜 있나 보다. 이렇게 잘, 잘 어울릴 수가 있나? 와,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로. 안녕히 계세요. 네. 거래 후 돌아오는 건 외면과 싸늘.